子供の床屋、어린이 이발소、 小川未明。 いち町外れに大きなえのきの木がありました。その下に小さな床屋がありました。일. 동네 변두리에 커다란 팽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밑에 작은 이발소가 있었습니다. 丸顔の目のくるりとした男が白い上着を着てただ一人控えていましたが、めったに客の入っているのを見ませんでした。なんとなくみそぼらしく、それに狭苦しい感じがしたからでしょう。 둥근 얼굴에 눈이 동글동글한 남자가 하얀 윗도리를 입고 혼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만 좀처럼 손님이 들어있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뭔가 모르게 초라하고 게다가 좁고 답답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겠지요. イサムちゃんもトシちゃんも学校へ行くときはその前を通りました。怖い顔をしたおじさんだね。と小さい声でイサムちゃんが言いました。僕の行く床屋はきれいだよ。鏡がいつつもあるよ。ここは一つしかないね。とトシちゃんが言いました。イサムとトシと학교에 갈 때는 그 앞을 지났습니다. 무서운 얼굴을 한 아저씨네. 라고 작은 목소리로 이사무가 말했습니다. 내가 가는 이발소는 깨끗해. 거울이 다섯 개나 있어. 여기는 하나밖에 없네. 하고 토시가 말했습니다. 僕こんなとこはいくら安くてもやだな。もっときれいでなければね。そうさ。二人は学校から帰ると原っぱでボールを投げて遊んでいました。난 이런 데는 아무리 싸도 싫어. 좀 더 깨끗해야지. 맞아. 둘은 학교에서 돌아오자 벌판에서 공을 던지며 놀고 있었습니다. いいかい? カーブを出すよ。オーライ。そのうちにボールは転がってオーライのそばの深い溝の中に落ちました。준비됐어? 커브를 던질게. 오케이. 그러는 사이 공이 굴러 길 옆에 깊은 도랑 속으로 떨어졌습니다.
困ったね。と二人が下を見て言っているところへ、どれ、拾えないかな。と言って顔を出したのは、思いがけない白い上着を着た床屋の主人でした。어쩌지？ 하고 둘이 아래를 보고 말하고 있는데, 어디 보자, 주울 수 없을까? 하고 얼굴을 내민 건 뜻밖에도 하얀 윗도리를 입은 이발소 주인이었습니다. 待っていな、今取ってやるから。と主人は自分の家へ走っていて長い竿を持ってきました。そしてボールをこちらへ寄せて取ってくれました。기다리고 있어. 지금 주워줄 테니까. 주인은 자기 집으로 달려가서 긴 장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공을 이쪽으로 끌어당겨 주워 주었습니다. ありがとう。と二人は心からお礼を言いました。主人の姿が見えなくなると、いいおじさんだね。と二人は顔を見合ってにっこりしました。고마워요。 라고 둘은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했습니다. 주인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자 좋은 아저씨네. 둘은 얼굴을 마주보며 생긋 웃었습니다. 이. その後、四五日経ってからです。イサムちゃんは学校へ行くときに、トシちゃんに向かって、僕、昨日ここの床屋で頭を刈ってもらった、と床屋の方を振り向きながら言いました。い。그 후 사, 오 일 지나서입니다. 이사무는 학교에 갈 때 토시를 향해 나 어제 여기 이발소에서 머리 깎았어 라고 이발소 쪽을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汚くない？狭いけれど清潔だよ。あのおじさんは怖い顔をしているけれど優しいよ。若い時は軍人で満州へ行ったんだって。いろいろ戦争の話をして聞かせたよ。そうかい？僕も今度から行こうかしら。とトシちゃんは言いました。더럽지 않아? 좁지만 깨끗해. 저 아저씨는 무서운 얼굴이지만 상냥해. 젊었을 때는 군인이라 만주에 갔었대. 이것저것 전쟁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그래? 나도 다음부터 갈까? 라고 토시는 말했습니다.
二人はこの床屋へ行くようになってから、おじさんと仲良しになりました。晩になるとえのきの木の下に縁台を出して、三人は腰をかけて涼みながら、おじさんから田舎で釣りに行った話や、また夜河原に火を焚いて魚を寄せて網ですくった話などを聞きました。둘은 이 이발소에 가게 되면서 아저씨와 사이가 좋아졌습니다. 저녁이 되면 팽나무 밑에 평상을 내놓고 셋이 걸터 앉아 시원한 바람을 쐬면서 아저씨로부터 시골에서 낚시하러 간 이야기와 또 밤에 강가에 불을 피워 물고기를 모으라 그물로 건진 이야기 등을 들었습니다. 火を焚くと魚が寄ってくる？とイサムちゃんが聞きました。そうです。その川は小さな川でしたが、ナマズの大きいのがいましたよ。とおじさんは星空を眺めて語りました。田舎へ行ってみたいな、とトシちゃんが言いました。불을 피우면 물고기가 몰려와요? 하고 이사무가 물었습니다. 그럼 그 강은 작은 강이었지만 메기가 큰 게 있었어. 하고 아저씨는 별 하늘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시골에 가보고 싶다 하고 토시가 말했습니다. どこかでボーンと花火の上がる音がしました。きっと徳ちゃんたちが原っぱで上げているのでしょう。けれどそこへ行くよりか、おじさんの話の方が面白いのでした。어디선가 펑 하고 불꽃이 올라가는 소리가 났습니다. 분명 토쿠와 친구들이 들판에서 쏴 올리고 있는 것이겠지요. 하지만 그곳에 가는 것보다 아저씨의 이야기 쪽이 더 재미있었습니다. 私の小さい時分にはこのえのきの木の実を玉にして竹で鉄砲を作ったものです。とおじさんは夜風にさらさらと葉のそよいでなるえのきの木を見上げました。내가 어린 시절에는 이 팽나무 열매를 총알로 해서 대나무로 총을 만들곤 했지. 하며 아저씨는 밤바람에 살랑살랑 잎이 나부끼는 팽나무를 올려다 보았습니다. あの青い実がたまになるの？いい音がしますよ。今度僕にそんな鉄砲を作っておくれよ。とトシちゃんが頼みました。おじさん、僕にもね。とイサムちゃんが言いました。
저 푸른 열매가 총알이 돼요? 좋은 소리가 나지. 다음에 나한테 그런 총을 만들어줘요. 하고 토시가 부탁했습니다. 아저씨, 나한테도요. 하고 이사무가 말했습니다. 삼. 二人はおじさんに竹の鉄砲を作ってもらうことを約束しました。田舎は藪へ行けばいくらでも竹があるが、ここではなかなか竹がありませんね。とおじさんは考えていました。さん。 아저씨는 둘에게 대나무 총을 만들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시골은 덤불에 가면 얼마든지 대나무가 있는데 여기서는 좀처럼 대나무가 없네 하고 아저씨는 생각했습니다. きれいな大きな床屋へ行って、この小さな床屋へ来ない他の子供たちは、なんとなくこの縁台に来て腰をかけておじさんからお話を聞くのを遠慮していましたが、いつの間にかみんなおじさんと親しくなって、この床屋へ来るようになりました。 깨끗한 큰 이발소에 가서 이 작은 이발소에 오지 않는 다른 아이들은 왠지 평상에 와서 걸터앉아 아저씨로부터 이야기를 듣는 것을 꺼리고 있었습니다만, 어느새 모두 아저씨와 친해져서 이 이발소에 오게 되었습니다. おじさんが子供が好きだったからです。そしてしまいに、この床屋は子供の床屋というあだ名がつくようになりました。近所の子供は床屋の前をいい遊び場所にしました。おじさんはいつも元気で、小さい店先で子供たちの頭をジョキジョキかっています。 아저씨가 아이들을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이발소는 어린이 이발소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근처의 아이에게 이발소 앞은 좋은 놀이장소가 되었습니다. 아저씨는 항상 기운차게 작은 가게에서 아이들의 머리를 싹둑싹둑 깎고 있습니다.